요즘 이유 없이 마음이 가라앉을 때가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무언가 무거운 것이 가슴을 누르는 것 같은 느낌. 특별히 슬픈 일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왠지 모를 공허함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스스로에게 묻게 되죠. 나는 왜 이렇게 된 걸까? 젊었을 때는 바쁘게 살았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하루가 전쟁처럼 지나갔죠. 아이들 뒷바라지하고 집안 꾸리고 일터에서 버티고 그렇게 정신없이 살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조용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급히 나갈 곳이 없고 전화가 울려도 꼭 받아야 할 일이 많지 않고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하는 일도 점점 줄어듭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나이가 들면 역할이 바뀌는 건 당연한 일이죠. 하지만 머리로는 이해해도 마음은 자꾸 흔들립니다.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된 걸까? 내 인생은 이제 끝난 걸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시립니다. 그리고 그런 자신이 또 한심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음이 불안해지는 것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너무 오래, 너무 단단하게 버텨왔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천천히 나눠보려 합니다. 마음이 왜 소란스러워지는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고요해질 수 있는지, 급하게 답을 찾으려 하지 마세요. 그냥 편하게 이 시간을 함께 있어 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평생 버티는 법을 배워왔습니다. 힘들어도 참고, 아파도 내색하지 않고, 지쳐도 일어나는 법. 그렇게 살아야 했습니다. 가족을 지키려면, 생계를 이어가려면, 체면을 유지하려면. 그래서 우리는 버텼습니다. 하지만 버티는 것에도 대가가 있습니다. 마음은 점점 딱딱해지고, 감정은 어디론가 숨어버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뭘 원하는지도 모르게 됩니다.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고통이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끝이 없다고. 이 말이 처음엔 너무 비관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사실입니다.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원했습니다. 젊을 때는 성공을 원했고, 중년에는 안정을 원했고, 지금은 편안함을 원합니다. 그런데 그 원함이 채워질 때마다 또 다른 원함이 생깁니다. 건강해지고 싶고, 자녀가 잘 되길 바라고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습니다. 원하는 것이 많을수록 마음은 더 소란스러워집니다. 비교도 마음을 흔듭니다. 저 사람은 자식이 잘 됐는데 나는, 저 집은 편안해 보이는데 우리 집은, 나이 들어도 저렇게 활기차게 사는 사람도 있는데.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비교할수록 내 삶은 초라해 보이고 남의 삶은 더 빛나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는 남의 겉모습만 볼 뿐 그 사람의 속사정은 모릅니다. 겉으로 웃어도 속으로 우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계속 비교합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마음은 상처를 입습니다. 후회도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후회는 과거를 붙잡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을, 바꿀 수 없는 일을 자꾸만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후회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후회가 있다는 건 그만큼 진지하게 살았다는 뜻이니까요. 하지만 후회에 붙잡혀 있으면 지금을 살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해야 한다고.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자녀가 어떤 삶을 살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이미 지나간 과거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통제하려 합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붙잡으려 하면서 스스로를 지치게 만듭니다. 젊을 때는 버티는 게 답이었습니다. 버티면 언젠가는 좋아질 거라고 믿었죠. 그래서 이를 악물고 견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버티는 것보다 내려놓는 게 필요한 시기일 수 있습니다. 내려놓는다는 건 포기가 아닙니다. 삶의 방향을 다시 잡는 일입니다. 무엇을 꼭 붙잡아야 하고 무엇은 놓아도 되는지 이제는 구분할 때가 된 것입니다. 한 철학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행복은 원하는 것을 얻는 게 아니라 원하는 것을 줄이는 데 있다고. 처음 이 말을 들으면 조금 서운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것도 가지면 안 되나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죠. 하지만 그 뜻은 다릅니다. 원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꼭 그래야만 한다는 집착을 내려놓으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자녀가 명절에 꼭 와주길 바랍니다. 그런데 자녀에게도 사정이 있습니다. 바쁘거나 피곤하거나 다른 약속이 있을 수도 있죠. 이때 명절인데 당연히 와야지라고 기대하면 오지 않았을 때 마음이 상합니다. 섭섭하고 서운하고 화도 납니다. 하지만 올 수 있으면 오겠지, 사정이 있으면 어쩔 수 없고 라고 생각하면 왔을 때는 고맙고 못 왔을 때도 덜 서운합니다. 기대를 줄인다는 건 냉정해지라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도 나도 편해지는 길입니다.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큽니다. 기대가 작을수록 감사할 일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아무것도 기대하지 말고 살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기대를 아예 없애는 건 불가능하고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기대의 무게를 조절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좋겠다는 바람은 가져도 됩니다. 하지만 꼭 이렇게 돼야 한다는 집착은 내려놓는 겁니다. 그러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또 다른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에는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이 있다. 할 수 없는 일에 에너지를 쓰지 마라. 너무 당연한 말 같지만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는 습관적으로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붙잡으려 합니다. 날씨를 바꿀 수 없는데도 비 오는 날 화를 냅니다. 자녀의 선택을 바꿀 수 없는데도 계속 간섭하려 합니다. 이미 지난 과거를 바꿀 수 없는데도 자꾸 되돌아봅니다. 이건 마치 벽을 밀어서 무너뜨리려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밀어도 벽은 무너지지 않고 내 손만 아프고 기운만 빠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통제할 수 없는 것은 인정하는 겁니다. 이건 내가 어쩔 수 없는 일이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인정한다고 해서 포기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쓸데없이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내 뜻과 다른 길을 간다고 해봅시다. 속상하고 걱정도 됩니다. 하지만 결국 그 사람 인생은 그 사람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 의견을 전하는 것까지입니다. 그 이후의 선택은 자녀의 몫이죠. 그걸 인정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이제는 지켜보는 수밖에. 이렇게 생각하면 불필요한 갈등도 줄어들고 관계도 더 편안해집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놓아주는 건 사랑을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성숙한 사랑의 형태입니다. 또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눈으로 나를 보지 마라. 내 눈으로 나를 봐라.
우리는 평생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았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웃에서 뭐라고 할까? 창피하지 않을까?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일보다 남들 눈에 괜찮아 보이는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잘해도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친절하게 대하면 만만해 보인다고 하고, 당당하게 대하면 교만하다고 합니다. 결국 뭘 해도 누군가는 뭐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조금 자유로워져도 되지 않을까요? 이 나이에 이제는 남의 평가에서 조금 물러나도 됩니다. 좋게 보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저 사람이 날 어떻게 생각하든 그건 저 사람 자유야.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평생 습관처럼 신경 쓰던 것을 하루아침에 버릴 수는 없죠. 하지만 조금씩 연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웃 눈치 보지 않고 편한 옷 입어보기. 오늘은 누가 뭐래도 하고 싶은 음식 먹어보기. 오늘은 전화 오면 안 받아도 괜찮다고 생각해보기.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아, 남이 나를 어떻게 보든 내 인생은 내 거구나 하는 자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타인의 평가에서 물러난다는 건 무례해지라는 게 아닙니다. 다만 내 삶의 중심을 나에게 돌려놓는 겁니다. 그 중심이 흔들리지 않으면 바깥이 시끄러워도 속은 고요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합니다. 혼자 있으면 쓸쓸하다. 혼자 있으면 자꾸 이상한 생각만 든다. 그래서 자꾸 바깥으로 나가려 하고 사람들과 어울리려 하고 TV를 켜놓고 라디오를 틀어놓습니다. 조용한 게 불편한 겁니다. 하지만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혼자 있을 줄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자유롭다고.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움이 아니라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바쁘게 살 때는 몰랐습니다. 나를 돌아볼 여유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조용해졌습니다. 이 조용함을 쓸쓸함으로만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회복의 시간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혼자 앉아서 차 한 잔 마시는 시간, 창밖을 바라보며 아무 생각 없이 있는 시간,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그냥 누워있는 시간. 이 시간들이 쓸모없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시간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바쁠 때는 마음이 늘 바깥을 향했습니다. 해야 할 일, 챙겨야 할 사람, 신경 써야 할 것들. 마음이 쉴 틈이 없었죠. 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에는 마음이 안쪽을 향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가?
내 마음은 편한가? 나는 지금 뭘 원하나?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물론 처음엔 어색합니다. 혼자 있으면 불안하고 답답하고 허전합니다. 하지만 조금씩 익숙해지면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해집니다. 누구 눈치 볼 필요 없고, 누구한테 맞출 필요 없고, 그냥 나로 있을 수 있는 시간. 이 시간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더 단단해집니다. 젊을 때는 빠른 게 미덕이었습니다. 빨리 배우고, 빨리 성공하고, 빨리 앞서가야 했죠. 느리면 뒤처지는 것 같았고, 천천히 가면 게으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제는 빠를 필요가 없습니다. 한 동양 사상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은 서두르지 않지만 언제나 제 갈 곳을 찾아간다고. 정말 그렇습니다. 물은 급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낮은 곳으로 흐르지만 결국 바다에 도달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급할 것 없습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습니다. 젊을 때는 몰랐던 것이 있습니다. 속도의 가치를요. 빨리 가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것. 때로는 천천히 가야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다는 것. 산책을 할 때도 젊을 때는 빨리빨리 걸었습니다. 운동 삼아, 건강관리 삼아. 하지만 지금은 천천히 걸을 수 있습니다. 길가의 꽃도 보고, 나무 사이로 부는 바람도 느끼고, 하늘의 구름도 올려다보면서. 이게 사치가 아닙니다. 이게 진짜 삶입니다. 젊을 때는 목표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주변을 볼 여유가 없었죠. 하지만 지금은 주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젊을 때는 늘 증명해야 했습니다. 나는 유능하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필요한 존재다. 그래서 열심히 일하고 성과를 내고 인정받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충분히 살아왔습니다. 이미 충분히 증명했습니다. 이제는 나로 있는 것 자체로 충분합니다. 뭘 해야만 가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가치 있습니다. 이게 이 나이의 자유입니다. 물론 사회는 계속 뭔가를 요구합니다. 나이 들어서도 활동적이어야 해. 나이 들어서도 쓸모 있어야 해. 하지만 그건 사회의 기준입니다. 내 기준은 다를 수 있습니다. 활동적이고 싶으면 활동적이면 되고, 조용히 있고 싶으면 조용히 있으면 됩니다. 쓸모 있는 사람이 되려고 애쓸 필요 없습니다. 그냥 편안한 사람이면 됩니다. 또 다른 동양 사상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무위하라. 억지로 하지 마라.
무위라는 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억지로, 억지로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하고 싶은 일은 하되 해야만 한다는 강박으로 하지는 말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몸이 피곤한데 억지로 일어나서 운동할 필요는 없습니다. 더 자고 싶으면 자면 됩니다. 그게 지금 내 몸이 원하는 거니까요. 정원 가꾸는 걸 좋아하면 하면 되고, 안 좋아하는데 남들이 한다고 억지로 할 필요 없습니다. 무위는 자유입니다. 억지로 뭔가를 만들지 않는 자유. 자연스럽게 내 마음 가는 대로, 내 몸이 편한 대로 살아가는 것. 이게 이 나이의 지혜입니다. 젊을 때는 해야 할 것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책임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책임의 무게가 예전보다는 가벼워졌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도 됩니다. 죄책감 없이, 미안함 없이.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움이 아니라 회복의 시간이 될 수 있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시간이 더 소중합니다. 젊을 때는 혼자 있으면 불안했습니다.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나만 친구가 없는 건 아닐까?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혼자 있어도 괜찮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좋지만 혼자 조용히 있는 것도 좋습니다. 둘 다 소중합니다. 둘 다 필요합니다. 중요한 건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사람들과 만나고 싶으면 만나면 되고, 오늘은 혼자 있고 싶으면 혼자 있으면 됩니다. 누가 뭐래도 그건 내 선택입니다. 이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나이. 이게 지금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조금 길었습니다. 하지만 급하게 정리하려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이 시간이 그냥 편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는 길은 어떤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기대를 조금 줄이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내려놓고, 타인의 시선에서 조금 물러나고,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게 전부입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 평생 습관처럼 해온 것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조금씩 천천히 하면 됩니다. 오늘 하루 딱 한 가지만 해보셔도 충분합니다. 오늘은 누군가의 눈치를 조금 덜 보기. 오늘은 기대를 조금 줄여보기. 오늘은 혼자 있는 시간을 편하게 받아들여 보기.
이것만으로도 마음이 조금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철학자들이 남긴 말은 우리에게 정답을 주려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 라고 조용히 제안하는 것뿐입니다. 그 제안을 받아들일지 말지는 우리의 몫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당장 뭔가를 바꾸는 시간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냥 잠깐 쉬어가는 시간이었어도 좋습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는 건 어떤 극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그냥 천천히 하루하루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입니다. 마치 물이 흐르듯 서두르지 않고 제 갈 길을 찾아가듯 우리도 그렇게 가면 됩니다. 오늘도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조금이라도 편안하셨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내일도 모레도 급할 것 없습니다. 천천히 편안하게 내 속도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언젠가 마음이 조금 더 고요해진 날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그때까지 천천히 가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